너무 해녀 같아. <laughs> 진심으로 웃었어.
Sleep with his wife.
Let's go! 갑시다. 나 진짜 처음인데 괜찮을까?
그냥 하면 돼, 무조건.
언니 이렇게 자꾸.
오홍캠, 오홍캠 이렇게 좀 밝게.
Nope.
Nope.
자, 예. 잘 보셨죠? 예, 이렇게 적극적으로.
자, 준비됐으면 시작하고 하시는데 일 등 선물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십만 원. 이제부터 주의사항.
이거 무서워.
여기 보세요. 어우.
순발력이 강하다고 했어요.
오미의 자존심을 걸고.
난 머리가 나빠. 이거 못해. 난 머리가 나빠. 이거 못해. 끝났어요?
네.
애기 엄마 뭐 하는 거야? 빨리 잘해봐. 꼴등도 뭐 주지 않을까?
우리 어린이 여러분 다 끝났죠? 자, 뒤돌아서 한번 가운데 보실래요? 아직 맞추고 있어요.
아니야, 아니, 다 됐어, 다 됐어.
우리 가서 한 친구 가서 저기 언니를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혼자 할 수 있어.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언니가 존심이, 자존심이 세신데.
아니야, 다 했는데 네가 와갖고 마지막을 채우면 안 되지. 저는 경품의 왕이. 우리는 오늘 경품을 좀 휩쓸어 볼까? 근데 저 잠깐만 이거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줄 서 있는 거예요? 도전! 아.
멀리.
오, 성공! 성공하셨으니까 여기 간식 교환권, 간식 교환권 드릴게요. 여기.
들립니다. 자, 잠시 후 다섯 시에 다시 한 번 더 이벤트 진행하니까 그때 오셔가지고 네, 신속하게 오셔서 이벤트 참여하셔서.
겁도 없고 아는 것도 없는 초보들이 떠나는 오홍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 알림도 사랑입니다. 네, 사랑입니다. 알림 추가됐어. 네, 추가됐더라고요. 다시 알림도 사랑입니다. 잘 가요. ASMR 찍는데 목소리 조금만 키워서 너무 우리 인터뷰.